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맹렬한 그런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회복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에 대한 그런 소망 있는 메시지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삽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위험과 문제가 도사리는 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땅에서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되고 우리는 그 땅에서 패배자가 아니라 우리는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교회라고 하는 것을 두시고 세상에 살던 우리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곳에 나와서 함께 교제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힘입고 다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에너지를 공급받는 그런 것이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왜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야 될까요? 이유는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그가 우리에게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여호와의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가게 되면 거기서 하나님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하나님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가르침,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그 길로 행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전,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르게 되면 그러면 율법이 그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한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힘을 얻게 되고 용기를 얻게 되고 위로를 받게 되고 다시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갈 힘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로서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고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기를 기뻐하면서 우리가 주일 성수를 잘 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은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지지 않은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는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그래야 우리는 세상에서 실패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영적 삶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하나님의 거룩한 전에 오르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많은 문제들을 만날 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거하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세상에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